안녕하세요. 기억튜브의 박초호입니다. 제가 오늘 해드릴 공감이야기는 이제 꾸미는 거에 대한 공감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, 혹시 꾸미는 거 잘하시나요, 형님들은? 전 이런 게 조금 못하는데, 사실 저도 원래는 이제 뭐 그냥 뭐 메이크업이나 이런 걸 아예 안 하고 뭐 꾸미는 것도 뭐 비비나 선크림 이런 것도 잘 안 발랐었어요. 저도 사실 회사 다니기 전에는 뭐 그런 거를 뭐 해야 되나 사실은 뭐 그런 거에 관심이 없었는데, 사실 저도 이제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이제 고객분들과 만나고 미팅도 하고 할 때는 이제 뭐 꼭 하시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하긴 했는데 뭐 이런 안경에서부터 꾸미는 거 비비, 뭐 선크림 이런 거 다 일일이 발라야 하더라고요. 그게 뭐 색깔도 맞춰야 되고 이게 기본적으로 그래야지 좀 더 첫인상이 중요하다 이런 걸 따지는데 저는 <laughs> 아직까지도 그런 거는 조금 어렵더라고요, 사실은. 그러면 사실 그러다 보면은 되게 좋아하는 게 뭐 속눈썹 그리는 거, 뭐 여기 속눈썹 제거하는 거, 뭐 여기 여기 그리는 거 이렇게 다양하게 있더라고요. 저 그런 걸 받았는데 생일 선물로 사실은 제가 그거 보면서 와, 이걸 아예 <laughs> 실감이 안 나는 거. 사실 좀 미스트 이렇게 뿌리는 것도 사실은 조금 어렵더라고. 그걸 뿌리고 뭐 다 해야 한다는데 이게 <laughs> 저는 이게 조금 제가 촌스러운 건지 이게 어렵더라고. 사실 제가 형님들은 그런 걸 하실 땐 좀 어떠실지 궁금하네요, 저는. 저도 이제 많은 걸 해봤는데 그렇게 하시다가 하다가 이제 하는 게 또 패션, 뭐 옷 입는 것도 뭐 색깔도 양복을 입더라도 깔맞춤 하는데 이 넥타이를 입어야 된다 뭐 이런 걸 다 따지시는데, 와 그게 저는 와 이걸 또 패션도 뭐 그냥 막 입으면은 아우 그 촌스러워요 하면서 하시는데, 저는 패션에 뭐 아이보리 뭐 무슨 보리 뭘 브라운 뭐 인디안 브라운 뭐 이렇게 색깔 말하는데 저는 뭐 그냥 파랑이나 회색 <laughs> 이렇게 따지는데, 패션이랑 뭐 꾸미는 거 이런 걸 이야기 들어보면은 와 세계가 되게 넓다는 느낌 받더라고. 뭐 물론 뭐 요리도 똑같이 뭐 이런 소스 저런 소스 다양하게 있고 뭐 낚싯대도 뭐 다양하게 있고 골프도 이렇게 다양한 거 다 알았는데, 사실 꾸미는 건 <laughs> 전 아예 관심이 없었는데 제가 일할 때 그런 걸 좀 이야기 들었을 때는 와 색깔도 되게 다양하게 있고 뭐 화장품이나 뭐 바르는 것도 뭐 그냥 뭐 비싼 거라고 <laughs> 다 좋은 게 아니라 뭐 사람이 만든 다 있다고 이런 거 하는데 진짜 좀 신기하더라고. 저는 이렇게 화장이나 꾸미는 거 아니면 뭐 패션이나 이런 쪽으로는 혹시 형님들이나 이제 누님들이나 이제 보실 때는 다 어떠셨나 싶어가지고 저는 이런 거 저보다 다 잘하실 텐데 혹시 뭐 제가 뭘 어떻게 하면 좋겠다. 저는 제 옷을 못 입다 보니 이렇게 검정색 옷을 되게 많이 입는데 혹시 보시고 좀 잘 어울릴 것 같은 색깔이 있어요? 아니면 뭐 이런 패션도 좀 알려주시고 언제든지 뭐 궁금하신 공감 이야기나 이런 거 있으시면 댓글이랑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 댓글도 하시 기억튜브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이런 거 공감 좀 해서 이런 거 좀 해주시면 언제든 제가 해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댓글 부탁드릴게요, 형님들. 오늘은 저 이제 기억튜브의 박초 여기까지 인사드릴게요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